자, 한글 이름에 편재가 들면 착하고 선하고 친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맑고 밝고 명랑하고 또 돌아다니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유머도 넘치고 쾌활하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 그 한글성명학, 한글 성명학의 고정주파수라는 것이 있겠죠. 그 자신의 이름의 첫소리수, 이것을 이제 고정주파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한글성명학 중에서 고정주파수 편재, 그러니까 오 번에 해당되겠죠. 숫자 오 번의 이 편재가 무엇인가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첫소리 고정수에 편재가 들어가시는 분들은 영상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편재라는 것은 의미가 그 남자로 보면 이 처와 첩이 되겠습니다. 처와 첩을 나타내고, 그 다음에 아버지의 운이 되겠습니다. 아버지와의 관계. 그리고 여자로 볼 때는 이제 시부모, 시부모를 이 편재로 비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한글 편재는 이 연도와 그 지지의 오행, 지지와, 그러니까 태어난 연도와 띠, 지지와 오행이 상극을 하고 음양이 같은 자음일 경우에는 이제 편재가 되겠습니다. 한글 성명학으로. 자, 고정주파수라는 것은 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신의 성씨 말고 이름의 첫소리 자음이 바로 이 고정주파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편리상 편재이지만 오 번 주파수다 이렇게 풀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 한글 이름에 편재가 들면 착하고 선하고 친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맑고 밝고 명랑하고 또 돌아다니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유머도 넘치고 쾌활하다. 혹은 풍류를 좋아하고 인간관계를 잘 맺는 것이 바로 이 편재의 기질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편재는 그런대로 장점이 많은 그런 그 것에 해당하는데, 너무 이것이 지나치면 유흥이나 향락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편재가 들으신 분들은, 남자분들은 주, 주의를 좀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재물이나 어떤 그 재산 축적에도 욕심과 관심은 상당히 많습니다. 이 편재가. 그런데 물질에 크게 이렇게 집착하는 그런 성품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래서 재물운이 그런 대로 좋으니까 잘 벌고 또 버는 만큼 잘 쓰는 것이 바로 이 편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출입, 재물 출입도 빈번하게 나타나는 것이 편재다.
그 다음에 그 반대로 이 정재라는 정재가 있겠죠. 정재는 또 그 반대로 알뜰살뜰 재산을 모으는 개미 스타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편재는 잘 벌지만 잘 모으지는 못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 반면 또 편재는 친구가 많고 인맥도 상당히 잘 꾸려나가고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항상 이성이 많이 이렇게 따라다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본래도 친절한 스타일인데 이 이성한테는 더욱 더 다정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 편재입니다. 그래서 애인 이외의 이성에도 눈길을 주고 또 한 여자만 바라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이 바로 이 편재입니다. 뭐 어떻게 보면 바람둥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편재는 의협적이고 타인을 잘 도와주는 그런 스타일이 편재입니다. 그런데 이 좋은 편재가 사주에 많이 들 수가 있겠죠. 두 개, 세 개 이렇게 많이 들면 오히려 재움, 재물운은 약하게 되고 축재는 하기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편재가 많이 들면 남자는 여인으로 인해서 반드시 피해가 발생하고 주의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자는 이제 그 편재가 시부모에 해당하니까 고부 갈등이 너무 심해서 동거불능 상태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뭐 재난에 가깝다 그런 그 어려운 일들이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편재를 드시, 가지신 이 첫소리 수를 가지신 분들을 보면 장수하는 자들이 많고 또 그 어떤 그 뭐 바람둥이 기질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남자고 여자고 양처나 양부를 거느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세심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직업으로는 이 편재는 상업 이런 것도 잘 맞고, 그 다음에 중개업, 뭐 금융 관련 이런 뭐 증권이나 이런 것들도 잘 맞습니다. 무역도 맞고 봉급 생활을 해도 인정받고 좋은 생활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반면 이 정인 편인과 이제 상극이 들겠죠. 그러니까 사주에 편재가 있으면서 정인과 편인이 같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뭐 부모운이나 건강운이나 학업운, 재물운 뭐 이런 것들이 서로 상극을 이루어서 안 좋을 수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비견과 겁재와도 상극이 되겠죠. 편재가 그렇게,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재물운이나 형제운 혹은 뭐 아버지의 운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고, 남자는 처나 첩의 그 부부의 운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한글성명학 고정수, 그러니까 첫소리 자음이 편재 오 번에 해당하는 경우에 그 이 편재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함께 마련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정재, 한글성명학에서 육 번에 해당하는 이 정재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